유하. 안녕하세요. 안녕. 와, 너무 많이 들어왔어. 아씨, 떨리는데?
옥수수 꼬북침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긴장되는데? 아유, 감사합니다.
누나 이뻐요. 아니 근데 진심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gasps> 뭐야!
별이 이쁘다.
감사합니다. 아유, 100비트 감사합니다.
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예전부터 팬이었다. 아!
은별 누나 너무 예쁘세요.
고마워이.
예전부터 팬이에요 유유.
리액션을 어떻게 해야 하나? 아, 이게 사실 제 방에는 원래 말 안 할래요.
홍이 엑스포님 별풍선 100개 감.
아, 제 방에는 사실 리액션을 사람들이 보기 싫어서 리액션 방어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방어만 받아봤지 제가 진짜 리액션을 해야 되는 후원을 너무 오랜만에 받아봐가지고 그러면은 뭐 이제 뭐 아, 그렇지만 방어가 무슨 상관입니까? 뭐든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까 1000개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춤을 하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마루나레 MKVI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와 물결표 물결표 은별이 아크에서 보내 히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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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읗.
아이고, 바로나래님. 아유, 감사합니다. 좋아해 주실런지 모르겠네.
자, 아무튼 오늘 방송은 그러면 일단 여기서 한번 마무리하도록 하고, 일단 저희가 컨텐츠를 준비해서 다시 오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최근. 오케이. 응.
비상 좆됐어. 김은별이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이쁜 걸지도 몰라. <laughs> 아니 이게 너무 우리끼리 엄청 아니 심각한 일이야.
우리끼리 존나 심각했어.
왜냐면은 이게 내가 판단을 좀 해봤는데 얘들아, 얘가 방송할 수가 없어.
<laughs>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게 그냥 아, 하던 대로 하고 싶어. 이게 욕심이 되어버린 거.
하던 대로 하는 게 욕심이 된 상태. 그래서 사실 은별이 방송의 문제점부터 하나 크게 짚어줄게요. 너희들도 이거는 조금 경각심을 하나 가져야 되는 게 하나 있어요. 지금 방송 분위기가 너무 내수화돼 있어요. 지금 사실 너희들이 다른 트위치 방송을 가도 얘만큼 욕을 하는 데가 없어. 아니, 시청자가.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사실상 모든 플랫폼 통틀어서 거의 유일무이해.
독이 든 성배죠.
아까도 1000명 보는데 채팅창이 더 빨라.
그치.
그러니까 이게 좋은 걸 수도 있지만 나쁜 거기도 한 거야.
저 시청자 대비 채팅 수가 빨라요.
고여 있는 거야. 엄청 빠르지.
예.
아시다시피 와빌리지가 전체적으로 시청자가 다 떨어졌음에도 얘 혼자가 방어가 되고 있었어. 근데 그게 나는 방어가 될 수 있었던 거는 이 분위기였기 때문이야.
맞아.
유일한 분위기거든.
맞아.
근데 이제 아프리카 입장에서는 그렇게 센 욕과 그런 것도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그러니까 갑자기 야, 얘 못생겼죠? 얘 못생겼죠? 하면서 이거를 강요를 하니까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예전처럼 하려고 해도 안 되고 역캠으로 하자니 또 여기서 또 안 맞고 지금 좀 애매해졌어. 그래서 난 처음에는 그냥 이거 컨텐츠를 풀까 하다가 이 컨텐츠를 풀기 전에 지금 님들한테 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 내가 보기에 우리가 인정해야 될 거 하나는 우리가 모르지 얘는 이뻐진 게 사실입니다.
<laughs>
욕할 필요 없어. 씨발 내가 내 입으로 말했잖아. 뭐가 됐든 간에 내가 이렇게 좀 봤을 때 여러분들이 조금 어느 정도 좀 도움을 주셔야 되는 부분이 뭐가 있냐. 우리가 일단 인정할 거는 은별이가 엄청 이쁘다까지는 아닐지언정 이뻐진 건 팩트야. 근데 그러니까 아프리카 사람들한테 얘가 처음 보는 사람이잖아. 괜찮은데? 근데 남들이 와가지고 얘 못생겼지? 하면서 막 년아 빨려나 하니까 오히려 반감이 드는 거야. 그리고 오히려 반골 기질이 생겨서 아니 또 이쁜데? 아니 또 이쁜데? 아니 또 이쁜데? 하면서 스스로 세면되면서 너희들도 우리 같이 최면돼가지고 얘 외모가 내려치게 된 것처럼 그쪽은 오히려 올려치기가 되면서 양극화가 벌어지는 거야. 그리고 아프리카 분위기에서는 아니 근데 나는 그냥 그렇게 깔 생각이 없는데 왜 이렇게 까야 될 것 같은 분위기로 몰아가지? 라고 해서 방송의 낯섦을 느끼기 시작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맞춰가야 되냐? 외모만 빼자 이거야. 어차피 멍청한 것도 팩트고 하다못해 진짜 당연히 이쁜 우정잉도 야랄을 하면 사람들이 까져.
까죠.
야랄과 지능 이슈에 대해서만 우리가 집중을 해야 되는 전략이 좀 생깁니다. 은별이 기팍 죽인 게 좀 마음 아프네. 이게 진짜 내가 좀 아까 당황했던 게 나는 채팅창에서 그게 제일 충격적이었어.
뭐요?
얘는 이쁜데 노잼이네. <laughs>
나 진짜 얘들아, 나 살면서 나 방송 낸 너 진짜 처음 들어봐.
아니 그래 이쁠 수 있어. 새로운 사람이니까. 노잼까지 나왔다고? 근데 그게 될 수밖에 없는 분위기야 지금. 아니 우리가 보기에는 깔 정도가 아닌데 왜 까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방송 분위기를 해치는 주 쟁점이 된 거야.
아까 누가 이제 그랬죠. 초면은 어떻게 까냐. 응.
처음에는 어떻게 까냐. 생각보다 사안이 심각해. 이거 우리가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지만은 심각해. 왜냐면 은별이가 이대로 방송하면 좋대. 내가 보기에는 여러분들이 이 내수성을 조금, 그렇게 지금 내가 이렇게 방송까지 굳이 켜가지고 한 번 더 지금 얘기를 하는 게 내수를 숨길 필요는 없어. 다만 외모만 빼. 지금 아프리카 분들이 보는 시선이 팩트야.
<laughs> 이 상황이 이렇게 웃기지? <laughs>
<laughs>
이게 지금 400명 불러놓고 그러니까 얘가 예쁘대.
그러니까 이게 웃긴 거야. 400명 해놓고 어그로도 아니야. 진짜 비상, 진짜 빡세게 공지를 하는 진지한 내용인데 주제가 뭐냐. 얘가 그렇게 못생기지 않았대. 이거야.
예뻐서 비상. 괜히 이뻐져가지고 사람 피곤하게 만드네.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게 존나 어이가 없는데 방송 분위기에 맞춰서 같이 신인이 돼야 되는 그런 상태가 된 거야.
진짜 나를 처음 보듯이 오른쪽은
<laughs> 잘 잊었구만.
공항 앞에 서 있는 외국인한테 청국장 먹으라고 강요.
그거지. Try try 맛있는데 왜 안 먹습니까? 에이, 이 냄새가 나는데요? 그냥 그 사람도 뭐 김치찌개 먹고 이것저것 먹고 한국 음식 먹다 보면 좀 적응할 수 있지. 도를 아세요? 몰라요? 씨발 왜 몰라요? <laughs> 맞아. 니들이 하고 있던 얘기가 그거라고 씨발. 조금 답답하더라도 언젠가 볼 수 있는 그 분위기가 올 때까지 다 같이 좀 노력해줘야 될 것 같아.
저도 노력할게요.
그리고 아프리카 사람들 왜 이렇게 sweet하냐, 왜 이렇게 역겹냐? 아니야. 아프리카는 너무너무 지극히 정상이고 우리가 너무 빡쳐 있는 거야 그냥.
이유도 없이 <laughs> 얼굴만 보면 화나는 걸.
이유도 없이. 근데 그거는 우리가 고쳐야 되는 거야.
내 머리가 깨진 걸.
다른 의미로 깨진 거야 얘들아. 뭘 해도 우쭈쭈 해주는 게 깨졌다고 하지만 뭘 해도 못생겼다고 까는 것도 <laughs> 대가리가 깨졌던 거였어.
다시 말하지만 아예 다른 방향성을 가겠다는 건 절대 아니에요.
새내기를 즐길 수 있게 조금 도와주세요.
아프리카에서 현장 중계를 하고 있는 와나나 기자입니다.
지금 아프리카 방송 중이신가요?
네. 하루아침에 여신이 되어버린 기분은 어떠신지.
솔직하게 말해도 되나요?
예.
우울해요. <laughs> 저 진짜 어떡해요, 작가님? 아니, 일단은 오늘 같이 머리 맞대고 방송 공지를 좀 쓰려고 하는데 어떤 방향으로 써야 할까요? 여러분 사실 제가 예쁘답니다. 이렇게 해야 하나요? 저기 죄송한데 제가 지금 아프리카 채팅 켜놓고 있거든요.
라고 해도 일단 그거는 그것대로 싫다고 합니다.
누가 저기서 보니까 못생기긴 하다라고 하셨는데
그 말을 들으니 어떠니?
<laughs> 행복해요. 진짜 제가 이상한 건가 봐요. 진짜 어떡해요?
그날 아예 은별아 개빡세게 풀 메이크업을 하는 거야.
네. 개빡센 풀 메이크업이요?
720에선 못생기고 1080에선
아예 옷도 딱 입고 아프리카 딱 켜가지고 칭찬받기 컨텐츠를 하는 거야.
네.
나랑 워노가 들어가 줄게.
그 둘도 칭찬을 하는 거예요?
아니 우리는 그냥 표정 썩고 앉아있을게.
진짜 노잼 되면 어떡해요? 저 진짜.
와, 지금 채팅창에 머리 묶는 거 봐, 존예 나왔어.
아! 어떡해요! 작가님! 묶지 말까요? 묶지 마!
웃지 말아봐, 웃지 말아봐. 아, 청순하게.
오늘 생얼로 켰어야 됐나?
애출비.
<clears throat> 누구냐고요? 아, 뭐 있어요. 저희 집에 누가 오든 말든. 남자면 어쩔 건데.
지갑 들고 가겠습니다.
오빠, 어제 작가님이랑 나랑 대책,
아유, 반갑습니다. 아, 여기 잠깐만. 여기 아프리카의 트위치야?
아, 트위치야.
아, 트위치야? 오케이.
어제 작가님이랑 나랑 대책회의한 거 알아?
대책회의 했어?
어.
왜? 뭘로 했는데?
우리가 아프리카 방송을 하다가 급하게 껐어.
어. 왜? 아, 우리 가고 나서?
좆된 거 같았어. 어, 좆된 거 같아서.
왜? 욕 먹었어?
아니?
그러면
욕을 안 먹어서. <laughs>
아, 그거? <laughs> 그래서 결과가 어떻게 되는데?
그래서
어.
끄자마자 아직도 기억나. 이 OBS 화면이 그대로였는데 작가님이 한숨을 푸시. 씨발 은별아, 네? 좆됐다. 왜요? 씨발 너가 예쁜가 봐. <laughs> 어제 나 핫한 여비제이 1등 올라간 거야.
저기? 아. 와!
<laughs> 진짜. <laughs> 진짜.
그 처음에 너무 이해가 안 되는 거야.
뭘?
우리 와빌리 첫 합방했을 때 너의 반응을 보고.
어.
그래서 내가 그 6시간짜리를 댓글만 보고 다시 보기를 6시간 동안 봤어.
어. 어.
아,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내가 영상은 안 보고 댓글만 보고 6시간을 내가 다시 보기를 봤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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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내가 내 생각엔 그것도 아닌 것 같아.
어. 뭘? 왜?
욕하라고 이렇게 하는 게. 왜냐면 진짜 처음 데리고 왔어.
응. 응.
내 친구한테 만약에 내 친구 여기 앉아있고 널 내가 데리고 와가지고 어때 동생이야 이런 다음에 뭐 씨발 막 그럴 수는 있어.
응. 응. 응.
근데 나중에 네가 화장실 좀 갔다 올게 가면은 내 친구한테 마음에 들어? 이러면은 아, 내 스타일은 아니지. 이게 나온단 말이야.
어.
그러니까 너는
어.
그냥 이쁜 건 가봐.
이거
<laughs>
봐요! 이게 그래서 오빠 우리가 어제 좆된 거였다니까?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내가 야 그래 나도 이제 플랫폼 바꿔야 되거든.
이게.
<laughs> 야, 여러분 저 마인드셋 좀 바꾸게 좀 소프트웨어 좀 바꿀게요. 야 씨발, 야 씨발, 우리 은별이 씨발 존나 이쁘다.
와!
아 씨발, 우리 은별이가 내가 눈가리가 삐어가지고 맞아 은별아.
미미짱 예쁘다 했어! 와! 미미짱 이거 특종 사건인데? 아니 잠깐만, 특종 사건인데? 그래, 이게 이래서 우리가 어제 좆됐다고 한 거였다니까? 작가님!
예.
특종 사건입니다.
예.
미미짱이요.
네.
우리 와빌리지 첫 합방 다시 보기를 채팅을 6시간을 쭉 모니터링을 다시 해봤대요.
아, 우리 그 합방했던 아프리카에서.
네.
내 영상을 안 보고 댓글만 봤어.
네, 그리고 이제
그 채팅은.
아, 채팅만.
어.
방금 저에게 뭐라 했는지 아십니까?
<laughs>
뭐라고 했어?
너 예쁜가 봐.
아니 와다 은별이가 이쁜가 봐.
아니, 나는 왜 느꼈다고 예수야.
아니 그래서 나 진짜 와다 내가 존나 슬픈 게 뭔지 알아?
뭔데?
내가 최근에 내가 옛날에 일본 여행 갔었을 때 한 몇 주 전에 내가 은별이 선물 사왔더라고. 그래서 내가 그걸 줘야 되는데 못 주겠어. 우리 이쁜 은별이한테 어떻게 내가 이걸 주겠어, 씨발. <laughs> 내가 은별이 생각나가지고 돈키호테에서 씨발 내가 은별이 생각나가지고 다른 와빌리지도 아니고 내가 씨발 일본 은별이 제 일본 거거든요. 내가 은별이 생각나서 이거 갖고 왔는데 민심이 씨발 이쁘다는 애한테 막 박틸다 은별 뭐 이러고 있는 틸다은 은별 이러고 있는데 내가 어떻게 얘한테 이거를 주겠어. 이렇게 당차게 손 들고 손 내려라 겸손해주세요. 어떻게 이걸 내가 얘한테 주냐고.
진짜 이게 맞.
와 씨발 존나 이쁘네. 콧대 보소.
그렇게 됐어.
아 아니야 은별아. 오빠가 그 알지? 그 오빠 이쁜 사람들이랑 대화를 잘 못해가지고
그래?
갈게.
담배 한 대 필래?
<laughs>
영상이 끝났답니다. 영상이 끝났답니다. 영상이 끝났답니다. 이거는 다음 영상이고 이건 추천 영상이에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